안녕하세요, 콩자입니다. 오늘 올타디엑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. 바로 오토를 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말이죠. 그래서 오늘은 오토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 레벨을 보면 벌써 삼십이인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캐릭터의 레벨도 상당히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더군다나 돈하고 이렇게 골드까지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꼭 하셔야 되는데요. 그럼 어떻게 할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준비물이 있는데요. 네이버에서 이렇게 티니태스크를 여러분들이 찾아주셔야 됩니다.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작업을 할 거고요. 티니태스크를 이렇게 실행시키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할 것은 프립스에서 여기서 Continue Playback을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한 번에 끝나요. 이렇게 준비하신 다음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할 곳은 바로 여기 워프에서 스토리로 갈 겁니다. 스토리에서도 아주 쉬운 거, 제일 쉬운 걸로 할 거고요. 여기 이노베이션에서 액트 원, 그리고 하드로 할 겁니다. 하드로 해야지 gem을 더 많이 줘요. 그리고 돈까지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컨펌을 누른 다음에 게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잘 봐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들 캐릭 웬만한 캐릭이 다 되는데요. 그래도 저렴한 캐릭이 좋습니다. 우선 이렇게 여러분 여기 딱 맞춰두고요. 요 정도가 딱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두 배 스피드를 켜준 다음에 게임을 시작합니다. 우선은 게임을 포기할 거고요. 절대 처음에 게임을 시작하지 마시고 그냥 놔두세요. 우선 요렇게 요렇게 여기 한 요 정도에다 저는 이제 준비를 할 거거든요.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이 끝나기 전에 우선 티니태스크를 이렇게 해놓으시고요. 많은 분들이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핸드폰으로는 어떻게 하냐고 말이죠. 핸드폰도 이와 비슷한 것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. 이 오토 프로그램을 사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순서만 지정해서 하시면 상관이 없습니다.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말이죠. 아시겠죠? 티니태스크도 핸드폰에 있는 그 그 프로그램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아이폰은 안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안드로이드는 하이트 오토 클리커가 티니태스크랑 거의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와 똑같이 하시면 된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에서는 바로 강화 버전도 안 나오고 슬로우 아니면 fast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기가 제일 좋아요. 굳이 어려운 거 깰 필요가 없습니다. 여기를 클리어하셔도 여러분들이 이십 gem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운 데 가도 이십 gem, 여기 깨도 이십 gem입니다. 이왕이면 제일 쉬운 곳에서 여러분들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. 지금까지도 기다리셔야 돼요. 아무것도 만지시면 안 됩니다. 우선 두 배속은 꼭 켜두세요. 오 분에 한 번씩 클리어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. 이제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 끝나가나? 빨리 끝내주세요. 끝나는 게 오래 걸려. 이게 차라리 깰 걸 그랬나? 끝나는 게 너무 오래 걸려. 빨리 가. 우선 요걸 다 클리어한 다음에 시작할 거고요. 이렇게 정면을 바라본 다음에 여러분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왕이면은 그라운드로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돼요. 에어는 안됩니다. 그라운드가 훨씬 더 편해요. 왜냐하면 오류가 날 수 있기 때문에. 그래도 에어보다는 여러분 절대로 무조건적으로 그라운드가 훨씬 더 편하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이제 시작해볼 준비가 다 됐고요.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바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. 됐습니다. 여기에서 여러분 잘 보세요. 이제 시작입니다. 알이씨를 누르고 바탕화면 누르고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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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다 없어도 클릭을 계속 해주세요. 칠, 팔, 구, 십, 이십 번까지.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. 그 다음에 리플레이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. 그 다음에 스타트 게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 됐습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설치를 하면 되는데요. 이왕이면 저렴한 게 좋습니다. 강력하고 저렴한 캐릭 여러분 중에 하나 고르시기를 바라는데요. 이왕이면은 천오백 원 이하가 좋습니다. 천오백 원 이상이면은 두 번 웨이브만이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천오백 원 이하. 이제 설치가 가능하죠? 여기다가 누르고 설치를 해줍니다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그리고 설치를 하셨으면은 여기 업그레이드 가서 계속 눌러줍니다. 계속 클릭해 주셔야 돼요. 계속 계속 클릭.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. 어차피 한 번만 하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중요하지 않고요. 계속 이렇게 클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계속해요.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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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계속 클릭입니다. 빨리 안 눌러도 돼요. 일 초에 한 번씩만 눌러준다 생각하시고 하셔도 됩니다. 이왕이면 캐릭터를 설치할 때요, 길에서 너무 바짝 붙이시면 안 됩니다. 저처럼 이 길 가운데 쪽에 설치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좀 멀리 떨어져서 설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너무 가까이 있으면 설치가 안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 정도 됐습니다. 웨이브 칠까지 기다려 주시고요. 이제 웨이브 칠까지 기다려 주세요. 좋았어. 웨이브 칠이 됐죠? 그러면 또 하나의 캐릭을 옆에다가 설치해 줍니다. 그리고 또 클릭 해주시면 돼요. 웨이브 십이까지 클릭할게요. 이거 아주 쉽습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이렇게 계속 웨이브 십이까지 가는 거예요. 웨이브 구고요. 여기까지 어려운 게 아무것도 없죠? 아주 쉽습니다. 웨이브 십이까지 갈 거예요.
이게 업그레이드를 하지 못해도 그냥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언제 될지도 모르고 시간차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시고요. 이제 웨이브 십이 다 왔습니다. 웨이브 십이가 다 오게 되면은 또 하나 여러분들이 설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번에 저는 엘엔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엘엔 설치하고요. 그 다음에 징계거인으로 바꾼 다음에 안 바꿔도 돼요. 저는 어차피 엘엔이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. 여러분들이 그라운드 캐릭 다른 게 있으면은 차라리 다른 거 설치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렇게 이제 웨이브 십오까지 계속 눌러주시면 됩니다. 다 했어요. 이제 하나도 안 어렵죠? 만약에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할 거면 저처럼 자주 누르지 마시고요. 적당히 눌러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핸드폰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 가요, 계속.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지 않은 캐릭터를 가져가셔도 꽤 많은 레벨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저 벌써 메이워커가 삼십구예요. 계속 해주면 벌써 웨이브 십사고요. 웨이브 십오까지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주 쉽습니다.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컴퓨터만 있으면. 좋아요. 마지막 웨이브 십오. 요거 다 하면은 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. 끝까지 보여드릴게요. 가자 가자. 이제 보스 곧 나옵니다. 보스 출동. 이제 끝났습니다. 이제 여기서 끝내고 딱 끝났죠? 그 다음에 기다려줘요. 이렇게 나오면 여기가 아까 시작한 점이었잖아요. 여러분 여기에서 아무것도 건들지 말고요. 딱 이십 초만 기다려줍니다. 이십 초. 이십 초 기다려주시는 게 좋아요. 이게 만약에 보스 처치 못해서 한 바퀴 돌 수가 있어요. 그 시간까지 기다려야 됩니다. 최대한 여기서 일 분까지 기다려주셔도 돼요. 차라리 여기서 좀 오래 기다려주는 게 훨씬 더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최대한 여기서 기다려주시고요. 그리고 다 됐다. 그러면은 아까 Alt Tab을 눌러가지고 이걸 불러옵니다. 알이씨를 꺼주고요. 그 다음에 프립스 여기 Continue Playback 됐어요. 그럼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누르게 해주면은 바로 다시 제가 아까 했던 거를 그대로 따라하게 됩니다. 여기에서 마우스 건들지 마시고요. 키보드 아무것도 건드시면 안 돼요. 그냥 이대로 가만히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러면 알아서 저절로 이게 게임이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 꼭 하시는 게 좋아요. 보시면 알아서 이제 리플레이를 누를 거예요. 제가 좀 이따 여유를 두라고 했잖아요. 리플레이 누르고요. 전 지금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어요. 알아서 합니다. 여기 이제 딱딱딱 누르고 스타트 게임으로 가겠죠? 요런 식으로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하시면 좋고요. 이 프로그램을 끄는 법, Control Alt Shift P를 누르면 프로그램이 꺼집니다. 그리고 이 세이브, 이 파일을 세이브 해주세요.
세이브 한 다음에 나중에 그대로 오픈만 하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꼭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 gem하고 골드 많이 얻을 수 있고요. 또한 캐릭터 레벨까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꼭 하시기를 바라고 나중에 또 좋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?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들 안녕!